안녕하세요. 오늘 2021년 11월 25일 목요일입니다. 자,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면서 응원은 언제나 좋댓구, 좋아요, 댓글, 구독으로 부탁드리겠습니다. 오늘 같은 경우는 두 종목을 매도했습니다. 첫 번째는 요거 엔비티입니다. 엔비티가 여러분들 핸드폰에 그 캐시 슬라이드 있지 않습니까? 예, 그것처럼 모바일 그런 인터넷 그런 좀 마케팅 관련 기업입니다. 요거는 조금 이렇게 비중을 실었습니다. 그래가지고 20%대 수익이신 분들 같은 경우는 이렇게 조금 수익금이 좀 크게 났어요. 다들 한 제가 두 번 매수하신 분이 있고요. 세 번 매수하신 분이 있습니다. 그래서 비중이 조금 됐었기 때문에 오늘 수익금이 꽤 되는 걸로 판단이 되고요. 엔비티 말고 노터스는 한 번밖에 매수를 못했을 겁니다. 예, 그래서 수익금이 그렇게 크지는 않지만 나름대로 그래도 짭짤하게 오늘 20%가량 수익을 보았습니다. 저희가 진짜 지금 수익이 크게 날 것 같은 종목은 지금 대기를 하고 있는데 제가 그 얼마 전에 그 커뮤니티에 올리긴 했었죠. 예, 세원 ENC인데 그거 아직도 밀리지 않아서 지금 보유하고 있고 가장 수익률이 높은 분은 지금 이제 50%가량 되는 것 같아요. 자, 어쨌든 오늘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고요. 예, 다른 종목들도 다 올라올 거예요. 지금 제가 매일매일 실시간으로 모니터링을 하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됩니다. 일단 저랑 같이 하시는 분들 같은 경우는 제가 뭐 정말 책임감 있게 이끌어 나갈 테니까 걱정 안 하셔도 되고, 자, 오늘도 지수를 한번 보고요. 그 다음에 유틸렉스 요거 말씀을 드릴 거예요. 유틸렉스 이거 개인들이 너무 좀 힘들어 하신 분들이 많더라고요. 그래서 요거 말씀을 드릴 겁니다. 요거는 한 방이 있습니다. 제가 이따가 말씀드릴게요. 자, 일단은 코스닥 요거 한번 볼 건데 지수 같은 경우는 오늘도 이렇게 조금 반등이 나올 것 같다가 이렇게 반등을 하지는 못했습니다. 지금 같은 상황에서는 아직까지도 저는 추세 이탈은 아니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요. 그렇기 때문에 조금 더 지켜봐야겠지만 1000을 일단은 이탈하면 안 됩니다. 1000을 이탈을 하면은 밑으로 쭉 빠질 거예요. 근데 제 생각에 이탈을 해도 옛날처럼 급락으로 나오진 않고요. 횡보가 나오거나 아니면 적당한 선에서 반등이 나올 거라고 생각을 하기 때문에 지금은 그냥 뭐랄까요? 상승장은 아닙니다. 제가 보기에는 상승장 아니고 하락장도 아니고 횡보장인데 지금 금리가 올라갔죠. 그 한국은행이 금리를 올렸기 때문에 기준금리가 올라갔습니다. 그래서 조금 단기적으로 충격은 올 수 있다. 저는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그래서 여기서 반등이 일단 반등하지는 못했지만 이거는 오늘 밀린 것도 아니에요. 사실은 예, 아직까지 버텨주고 있는 상황이고요. 지금 제가 생각에는 저번에 제가 돌파를 해야 되는 라인을 1015로 말씀을 드렸었거든요. 근데 오늘 1015를 지켜주고 있는데 요거는 이탈이 될 수도 있다. 이렇게 보고 있습니다. 일단은 1000을 지켜주는지 보면서 대응을 해야 될 것 같고, 그 안에서는 저점 공략을 하면서 올라오는 종목들 매도하고 신규 종목은 조금 늘리지 않는 그런 방향으로 가는 게 맞지 않을까 싶어요. 저는 지금 그렇게 대응을 하려고 하고 있습니다. 자, 그러면 유틸렉스로 바로 넘어가겠습니다. 유틸렉스 같은 경우는 제가 생각하기에는 요거 세력이 안 나간 것 같습니다. 예, 세력이 안 나간 것 같고요. 오히려 이거 매집을 좀 많이 한 것 같아요. 이거 다 매집 같거든요. 예, 매집을 쭉 하고, 그 다음에 주가를 여기서 이렇게 조금 올렸지 않습니까? 이것도 다 못 뺀 것 같아요. 제가 보기에는. 예, 이거 다 못 빼고 오히려 이것도, 물량 조금 털고 다시 물량 가져가고, 이렇게 판단이 되거든요. 그래서 요거를, 이렇게 물량을 모아가던 애들도 지금은 손실권일 거라고 전 생각을 합니다. 그럼 얘네들이 수익을 보려면 한 번은 주가를 올려야 되겠죠. 그래서 한 번은 올리는 작업을 추후에 하진 않을까 싶고요. 지금은 최저가를 찍었기 때문에 이거 버텨야 됩니다. 제가 보기에는 버텨야 돼요. 어차피 최저가에 파나 버텼다가 반등 나오고 나서 손절을 하나 똑같아요. 예, 그래서 지금은 버티는 게 맞는 것 같고요. 이게 이렇게 지금 하락하는 요인을 뭐 딱히 나오지는 않는 것 같아요. 같이 뉴스 볼 건데 제가 생각하기에는 첫 번째는 공매도입니다. 공매도. 그러니까 보니까 공매도 비중이 되게 높아요. 이 종목 자체가. 여기 보면 종목별 투기 좀 종목별 잠정 투자자 추이 뭐 이거는 이건 아니고 여기 보면은 종목별 공매도 현황 보면은 공매도 비중이 34%나 됩니다. 그러니까 되게, 그리고 공매도를 찍어내는 그 가격도 26,677원이에요. 평균가가. 그러면은 26,600원 이상 주가가 상승 못하게 얘네가 막고 있다는 얘기거든요. 그래서 저는 좀 어이가 없는 게, 이거 물량을 얘는 어디서 어떻게 하려고 그러나 저는 이런 생각하는데, 이게 이제 나중에는 숏커버링을 조금 만들어내지 않을까, 그냥 이렇게 갑작스럽게 바뀌는 순간이 오지 않을까 싶거든요. 그래서 요거 공매도가, 얘가 이제 공매도 금지 종목으로 또 지정이 됩니다. 12월 10일인가 되는 것 같던데, 그래서 그때까지는 조금 버티는 게 맞지 않을까 싶습니다. 이 공매도 비중이, 매매 비중이 조금 늘어나고 있고, 누적 공매도량은 누적 공매도량도 계속 늘어나고 있는 상황이죠. 거래량도 그렇고. 하여튼 그래서 공매도가 조금 많이 있기 때문에 제 생각에는 공매도로 찍어 누르고 그 다음 밑에서 받아먹고, 요게 아닌가. 이 하락 매집하는 그 가장 그 하락 매집의 전형적인 스타일 중에 하나거든요. 요게 이제 제가 생각하는 첫 번째 이슈고요. 두 번째는 여기 보면 권병세, 그리고 권 데이비드 형중, 권 에린 유중, 권 패트릭 명중, 중자 돌림이죠. 이게 이제 증여나 상속을 하기 위해서 주가를 낮추는 게 아닐까, <laughs> 이런 생각도 조금 제가 하고 있어요. 그래서 이렇게 두 가지 이슈로 지금은 주가를 좀 누르고 있는 게 아닌가 싶습니다. 원래대로 하면 이거 반등이 나왔어야 했어요. 제가 생각하는 반등 라인 첫 번째가 한 3만원 정도. 그리고 사실 여기서도 여기 이 가격대 32,000원, 33,000원에서도 반등이 나올 수 있는 자리였다고 저는 생각을 하고 있고요. 원래는 여기뿐만이 아니라 이거 단기적으로는 여기서도 이렇게 점핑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전 보고 있습니다. 예, 점핑이 나올 수 있는 상황이었다고 보고 있는데 이탈이 나와버렸어. 예, 이탈이 쭉 빠지면서 주가가 지금까지 반등 없이 빠지고 있는 그런 상황으로 저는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래서 지금과 같은 상황에서는 저는 버티는 것을 조금 권고를 드립니다. 예, 버티다가 어느 순간 공매도 끝나고 얘네들이 내부적으로 하려고 하는 주가 조정 작업이 끝나면 갑작스럽게 주가는 반등이 나오지 않을까 이렇게 판단을 합니다. 요거 이제 상장된 지 그렇게 오래 안 됐어요. 2018년도에 상장이 됐고요. 그 다음에 상장된 이후에 주가를 쭉 올렸다가 이거 이제 다 매집 기간이라고 생각을 하면 올리고 다시 나중에는 잠시만요. 이게 압타바이오가 이런 식으로 움직이지 않았나? 압타머 사이언스, 압타바이오, 아니네. 이런 식으로 움직였던 종목이 하나 있었던 것 같은데, 여기서도 보면 한번 올리고 주가를 쭉 빼고 올렸죠. 이런 식으로, 한번 상승전 하락이라고 있어요. 상승 전에 하락을 크게 만드는 겁니다. 그래야지 못 버티는 개미들이 다 나가는 거거든요. 예, 저는 그런 움직임을 조금 생각은 하고 있어서 얘는 버티는 게 맞다고 생각을 합니다. 손실폭이 커도 버티면서 물량을 모아가는 종목으로 생각이 됩니다. 그런 여러 가지 것들을 판단했을 때, 그리고 물량이 보면 이게 거래량 없이 지금 계속 빠지고 있잖아요. 이게 아마 그 개미들 평단가는 35,000원 위이지 않을까? 저는 이렇게 조금 생각을 하고 있거든요. 예, 그렇기 때문에 추후에 올라가게 되면 35,000원까지는 물량이 잘 안 나오겠죠. 예, 그렇게 조금 판단이 되는 부분이 있고요. 그리고 기업적으로 봤을 때 보면은 얘네가 아시겠지만 적자 기업입니다. 뭐 매출도 없어요. 예, 그러니까 뭐 딱히 하는 거는 없지만 얘네들은 신약 개발 관련 종목입니다. 그래서 보면 면역항암 쪽으로는 굉장히 조금 유명한 기업인 것 같더라고요. 보니까 뭐 대표가 노벨상을 탈 수도 있었다, 뭐 이런 이야기가 나왔던 걸로 보니까 굉장히, 근데 이게 여러분들이 아셔야 됩니다. 자, 이제 차트는 대략적으로 말씀을 드렸기 때문에 넘어갈게요. 차트는 넘어가고요. 얘는 하락이 멈추지 않았기 때문에 섣불리 여러분들이 근데 접근해서도 안 됩니다. 최소한 5일 정도는 지지하는 모습을 확인하고, 그 다음에 신규 매수 할 사람은 들어가는 게 맞는 것 같아요. 이건 그리고 제 의견이기 때문에 최종 판단은 여러분들께서 해주셔야 돼요. 이게 상승전 하락인데 상승전 하락이 안 끝난 걸 수도 있어요. 그러면은 추가적으로 하락이 더 나올 수도 있겠죠. 자, 그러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보시면 자, 그리고 공매도는 여러분들이 여기서도 볼 수 있어요. 네이버 국내 증시에 밑에 보면 공매도 거래 현황이 있거든요. 여기서 이거 개별 추이로 한 다음에 유틸렉스 검색하면은 이렇게 공매도 현황도 나올 수 있습니다. 예, 나와요. 똑같이 34% 나와 있죠. 그래서 공매도가 지금 마지막 공매도길 <laughs> 바라면서 어쨌든 이렇게 보면, 예, 왜냐면 공매도 가능한 종목에서 나오기 때문에 이게 아마 공매도 세력들이 약간 똥줄이 타는 게 아닐까 이렇게 판단이 되고요. 그리고 보면 옛날 뉴스인데 11월 16일 날 유틸렉스 2대 주주 중국 하와이 제약 FDA 족쇄가 풀렸다. 사태 시발점 3년 만에 경고 서한 폐쇄 수익금지 조치 계속 향후 매출 개선에 도움이 될 것이다. 얘네가 보면은 그 2대 주주예요. 얘네가 2대 주주. 하와이의 지분율을 줄었다. 유틸렉스 하와이 기술 이전 계약을 했고 지분 투자 계약을 했는데 유틸렉스 주식을 장외거래를 통해서 매각을 했다. 이렇게 또 나와 있고 임상 진행하고 있고 나와 있네요. 우려로 회수가 됐다. 여기 쭉쭉 나와 있는데 기술 이전. 원래는 근데 중국이 여기 들어와 있으면 전 중국이 끼면 좀 안 좋더라고요. 그렇긴 한데 얘 보면은 판틸로고스 이게 아들 회사일 겁니다. 대표의 아들 회사일 건데 시리즈 A 요거 투자를 또 받았고 이게 자회사거든요. 유틸렉스 자회사. 자, 그리고 유틸렉스 여기 보시면 공시에 요거 나와 있고 공시 내용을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여기 보시면 공시에 이게 이제 전환가액 조정하는 겁니다. 전환가액도 26,000원으로 지금 엄청 좀 비상장이긴 하지만 낮아진 게 있어요. 근데 지금 주가는 20,000원이죠. 예, 그렇기 때문에 요것도 제가 보기엔 큰 이슈가 안 될 것 같고, 분기보고서는 뭐 재무제표나 이런 거 봤더니 요거는 뭐 딱히 원래가 이제 손실 종목이기 때문에 딱히 이야기할 게 없죠. 보면은 매출 관련해서도 내용이 나와 있는 게 딱히 없습니다. 영업수익 뭐 이런 것만 조금 나와 있고요. 영업이익, 손실이죠. 당연히 얘네들은 어쩔 수 없어요. 자, 이렇게 나와 있고요. 기초자산 뭐 이런 것들, 기술특례 상장인 거 알고 계셔야 되고, 자, 그래서 이런 것들을 밀어볼 때 제가 보기에는, 자, 다시 이거는 뉴스를 보면서 얘기를 할게요. 이거 옛날에 제가 이제 찾았던 건데 아까 전에 주주들에게 서한을 보냈다. 이게 주가가 부진하니까 파이프라인은 이상이 없다 이러면서 주주들한테 이거 보냈다고 하는데, 제가 이런 것들을 보니까 뭐냐면 대주주는 믿고 있는 것 같아요. 요거를 대주주는 확실하게, 여기 대주주 프로필이거든요. 일단 나이가 너무 많아. 그래서 조금 굳건한 사람 같기는 하더라고요. 울산대학교 올해 교수상, 울산대학교 같은 경우는 이제 5대 의대가 있는 그 학교입니다, 여러분들. 유틸렉스 대표이사, 제약 소식, 여기 중요성 강조 뭐 이런 것들 해서 아, 면역학자구나, 되게 유명한 사람이란 건 알겠다. 근데 이제 임상이나 이런 게 기본적으로 몇 년이 걸려요. 그러니까 얘네가 상장 이후에 지금까지 해왔는데 아직까지는 뭔가 이렇다 할 결과를 안 보이니까 조금 이렇게 시장에서 좋지 않게 판단이 되는 것 같은데, 원래 오래 걸립니다. 예, 이건 어쩔 수 없어요. 그래서 제가 보기에는 이거 뭔가 물량 계속 모아가는 것 같아요. 저는 모아가는 것 같아요. 그래서 유틸렉스는 이건 지금 버티는 구간으로 저는 판단이 되고요. 이제 슬슬 얘들이 뭔가 내놓을 겁니다. 그 내놓을 때까지는 조금 기다렸다가 최종적으로 판단하는 것이 낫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유틸렉스는 지금 하락이 계속 나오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조금 불안해하시는 개인 투자자분들이 많을 텐데, 요거 같은 경우는 저는 버텨야 된다고 생각을 하고 있고요. 정말 진짜 혼자 안 되겠다 싶으면은 제가 이제 연락을 주시면 제가 또 말씀을 드릴 수 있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저는 세력이 요거는 나가지 않았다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요. 그리고 앞에서 지금 최저가를 찍었는데 공매도 세력들이 마지막으로 지금 찍어 누르는 거라고 판단을 하고 있고, 그 근거로는 여기 보면 거래량 없이 계속 지속적으로 빠지는 것들, 이런 것들을 미루어 보아서 그렇게 판단을 하고 있고, 얘네가 하고 있는 임상이나 이런 것들, FDA 뭐 그 ND 뭐 이거 또 신청한 게 있죠. 여기 보면 IND 신청한 것도 있고, 이런 것들 생각하면은 지금 진행하고 있는 것들은 나쁘지는 않으나 임상은 원래 힘든 것이 있고, 나중에 얘가 내부적으로 준비하는 게 하나 두 개 정도는 터지면서 갑작스럽게 상한가를 올라갈 수 있는 종목으로 저는 판단을 하고 있습니다. 자, 어쨌든 오늘 유틸렉스 제가 분석을 드렸는데, 뭐 이런 종목들은 사실은 뭐 아니면 도인 부분들은 있어요. 뭐 아니면 도인 부분들은 있는데 지금은 이미 <laughs> 다 하락이 나왔기 때문에 그러니까 이제 만약에 손절을 할 수 있는 자리면 이 가격이 이탈이 하면 손절을 해라 라고 제가 말씀을 드릴 거예요. 근데 지금은 이미 다 나왔잖아, 손절이. 예, 매를 다 맞은 게 아닐까, 저는 이렇게 판단하고 있습니다. 자, 그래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언제든지 여러분들 뭐 제 도움이 필요하시면 자, 댓글에 항상 링크를 달아둡니다. 그쪽으로 말씀 주시면 되고요. 유튜브 멤버십도 많은 관심 부탁드리겠습니다. 현재 유튜브 멤버십 추천주 중에 제 주력 종목은 세원 ENC입니다. 요거 지금 50% 수익이거든요. 근데 오늘도 밀리지 않았기 때문에 추가적으로 더 보유를 하고 있고, 요거는 밀리는 모습이 보이면 저희는 바로 시장가로 던지려고 하고 있어요. 자, 오늘도 수익 보신 분들 축하 말씀드리면서 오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영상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